큰 부류죠. 와! 아, 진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아. 오. 빼주시고. 아, 뭐 이제 너무 쉽다. <laughs> 발도 깔끔하게 잡고 일반 난이도 클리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어, 레벨이 삼십사 레벨 바로 그냥 넘어갈게요. 이거 어차피 딜 다 나오고 명중률 나올 거기 때문에 어, 일단 악몽 난이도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조금 진도 빠르게 갈게요. 제 죽었던 데까지는 제가 빨리 복구하고 싶은 게 있어서 저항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이십삼. 번개 저항이 마이너스 이라는 거 굉장히 인상적이죠.
안녕.
<clears throat> 이게 뭐 있는데? 여기 좀 포지션 좋지 않아요? 뭔가 껴가지고. 잘가. 아, 너무 너무 잘한다. <laughs> 저렇게 자신감 넘칠 때 제일 사고 많이 난다고요? 아, 근데 그때와는 좀 달라요. 그때와는 좀 다른 게 조금 더 이제 그 뭐랄까, 어, 좀 조심성이 있죠. 그때는 제가 정말 완전, 어, 그냥 완전 헤렐레한 그런 강심이었고, 이번에는 좀 약간 다르죠. <laughs> 한 대 치고 빠지고, 한 대 치고 빠지고. 이게 무빙이라는 겁니다. 그죠? 음.
감사.
용병아 버텨. 거의 다 잡았어. 내가 거의 다 잡았거든? 좀만 버텨줄래?
감사.
그렇지! 도망가자. 저건 좀 위험합니다. 저거 터지면서 죽을 수가 있어요. 어우, 씨! 그건 좀 많이 위험했었죠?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드디어 어뢰참 나왔습니다. 명중률 높여줄 수 있는 어뢰참 나왔고요. 요거 가져가야죠. 명중률이 이거 하나로 와, 백이 올라가요. 백. 졌죠? 했어요 지금. 레벨 좀 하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집중할게요. 아이씨, 위험하네. 이런, 잠깐만요. 야, 큰일났다 이거.
빛은 악에 의해 사그라지지 않는다.
용병 데리고 가면 어? 넌 끝이야 임마. 너 어딨어? 너 어딨어 임마. 나와. 오! 될것 같은데? 와, 씨, 안 되겠다. 이거는 컨트롤로 가겠습니다. 이거 안 되네요. 어, 이거는 내가 맞다이로 해서는 답이 없고, 이거 돌진 컨트롤 해서 잡을게요. 활력 포션 넣어두고. 좋습니다. 천천히 안전하게. 항상 안전 제일이에요, 하드코어는. 삼백삼십칠 좀 뺐다가, 아! 아! 진짜 개 힘들다 진짜. 확실히 오라 그냥 데미지에 힘주는 게 제일 좋았다. 일 호기 했을 때는 되게 여러 스킬에 투자를 해가지고 데미지가 조금 셌었는데, 그거를 그냥 완전 데미지에 몰빵해서 포커싱 하니까 많이 편해졌습니다. 동굴은 찾았고, 제발! 제발 어레! 와! 진짜 이번 캐릭은 느낌이 좋다니까? 야, 평타 명중률이 천이 넘어가고, 와. 이제 좀 할 맛이 나네. 아, 진짜로. 진짜, 아니, 일 호기 때는 이런 부적이 안 나왔다니까요, 이게. 아.
이 단도가 악의 심장을 꿰뚫을 테지.
네네. 하여튼, 저도 요즘 메렌이 좀 현타 해가지고 그래요.
불, 임.
와, 야, 뭐야, 이거. 아, 진짜 올머스씨, 진짜 이러시면 안 된다니까요. 왜 내가 안 쓰는 것만 이렇게 잘 주냐고. 와. 하죠, 번져붙은 패캐링? 아니, 평소에 좀 이런 걸 달란 말이야, 평소에. 커버가 없어서 한 번밖에 못 들러요. 하지만 이번에 운이 좋다면 한 번에, 와! 민천육에 명중률 팔십팔. 이거는 끝까지 가져가는 무적이죠. 이거 하나로 명중률이 얼마가 올라가는 거야, 나. 이거 하나로 명중률이 무려 와, 백사십이 올라갑니다.
말해선 안 돼.
이거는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 거고요. 웨이, 아, 웨이, 웨이, 웨이 이미 찍어놨어요. 이거 웨이는 제가 이미 찍혀있어요. 와, 또 나왔네 랩룬 진짜. 아니 이런다니까요. 또 이래요 이거. 필요 없다고. 왜 자꾸 필요 없으니까 주냐고. 평소에 맨땅 할 때 제발 랩룬 좀 랩룬 좀 이러면 끝까지 안 나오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집중 좀 할게요. 와우 씨. 어우야 씨. 어, 잡았네 이 새끼. 어우 정말 즐기다 즐겨. 이제 빌드 바꿔야죠. 액트 사에 왔기 때문에 이제는 홀쇼딘으로 바꿔줄 겁니다. 그 다음에 자, 홀쇼딘으로 변경을 했고요. 한번 액트 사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와, 데미지 보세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명중률이 지금 거의 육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이걸 뭐, 어? 누가 똥캐래 나보고. 이거는 그냥 뚫고, 이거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일단 포지션 확인해요. 얘를 여기 넣어둘 거예요. 자, 오라이 오라이 하고서, 자, 이렇게 하면은 버려둘 수가 있죠. 이렇게 하고 밀어주면서 그 다음에 이거 옆에로 살짝 피하고, 이거 잡고 나서 얘 밀면 끝이죠. 자, 이제 디아블로전 남았고요. 디아블로전은 뭐 딱히 뭐 문제가 없습니다. 어이씨, 그만해. 그만해. 죽어 이제. 손가락 아파 임마. 아, 좀 죽어주세요 디아블로님. 거의 잡았습니다. 가라 좀. 아, 진짜 까불고 있어 이 자식.